요즘 제가 본 책은 지금 보고 계시는 까뮈와 위고 선독입니다. 방송대 교재고요. 제가 이제 방송대에서 수업 들었을 때, 수업 들었던 과목입니다. 이 책은 인터넷 서점이나 방송대 출판문화원에서 구입하실 수 있고요. 이게 3학년 과목이거든요. 그래서 어느 정도 프랑스어 기초 문법은 공부하셔야 이 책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가장 기초 문법도 모르시는 분들은 조금 혼자서 또는 방송을 통해서도 좀 공부하기 조금 어려운 수준입니다. 가장 좋은 것은 방송대 홈페이지에서 이 과목 수업을 이렇게 구입하실 수가 있어요. 이게 한 2만 원 정도 하거든요. 한 학기 수업이. 그래서 저렴한 편이니까 가능하시면 방송 수업 동영상을 보시면서 들으시면서 공부하는 게 가장 좋을 거라 생각됩니다. 그 어떤 그, 에, 어, 외국어를 배울 때 그 문학 작품을 한번 이렇게 알게 되고 이해하게 되면 또 그 나름대로의 재미가 있으니까요. 매일 맨날 시험 공부용 책을 이렇게 그런 거를 보시면 좀 지루하잖아요. 그래서 가끔은 이런 책도 한번 보시기를 권합니다. 이 책은 제목에서 알다시피 이제 까미, 알베르 까미, 아주 유명한 작가죠. 프랑스의. 그 다음에 위고의 작품들을 수록한 책입니다. 그래서 그 수록 작품에 보면 알베르 까미의 L'étranger, 이방인, 그 다음에 La Peste, 그 페스트라는 작품, 두 작품이 이제 까미의 작품으로 수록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빅토르 위고는 그 유명한 레미제라블, 레미제하블, 그게 수록되어 있고요.
그리고 노트르담 드 파리, 그래서 파리의 노트르담 이란 작품이 수록되어 있습니다. 그 수업에서는 레트랑제 이방인과 페스트, 그 다음에 레미제라블 세 작품만 이제 다루고요. 노트르담 드 파리와 그 다음에 뒤에 부록이 있어요. 부록이 뭐냐면은 까미와 위고는 아닌데 또 유명한 작가가 있었죠, 당시에. 하긴 당시 이 시기에 워낙 유명한 작가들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스탕달인데, 스탕달의 적과 흑이라는 작품, Le Rouge et le Noir라는 작품이 부록으로 실려 있습니다. 그래서 총 5편이 이제 이 작품에 수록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앞에 세 작품만 이제 수업에서 다뤘고, 뒤에 두 작품은 이제 그 개별 자율학습으로 남겨진 작품입니다. 제 감상은 그 앞에 세 작품은 이제 수업 시간에 교수님이 이제 설명을 해주시기 때문에 거의 그 한 줄 한 줄 설명을 해주시거든요. 그래서 열심히 받아 적었죠. 그래서 이제 그 세 작품은 지금 다시 봤을 때도 이제 이해가 잘 되는데, 뒤에 두 작품은 그 아무래도 교수님 수업 시간에 다루지 않은 거라서 제 혼자서 이제 공부를 했는데 좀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. 이 새로운 언어를 공부한다는 게 이게 역시 좀 쉽지만은 않네요. 이 책의 좀 구성을 좀 더 자세히 보시면요. 이방인으로 한번 보시면 그 까미에 대한 그 설명이 이렇게 앞에 나와 있어요. 예. 까미, 좀 사진을 보시면 좀 삐딱하게 생겼죠, 사람이. 사진이 이렇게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요. 예. 요 사진을 보시면 좀 삐딱하게 생겼어요. 사람이 좀 삐딱한. 그리고 까미 자신도 이게 그 자신의 개인적 의견으로서 이제 반항을 해야 된다. 이런 걸 굉장히 강조했던 사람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외모도 좀 약간 삐딱해 보이죠. 그리고 이 이방인이라는 작품 자체도 약간 그런 좀 그런 걸 느끼게 하죠. 사회적으로 또는 개인적으로 뭔가 불만을 품은 사람이 우발적으로 뭔가 이게 큰 사건을 저지르는, 거기서 어떤 억눌렸던 어떤 반항심 이런 거의 폭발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까뮈의 작품 세계에 잠깐 설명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원문 해설이 나오는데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왼쪽에 이제 프랑스 원문이 있고요. 오른쪽이 이제 해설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해설이 오히려 더 많죠. 해설이 있다만 하고 원문은 이만큼이고, 그래서 굉장히 설명이 풍부하게 돼 있는 책입니다. 방송대 교재가 원래 좀 좋잖아요. 좋잖아요. 그걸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는 증거가 됩니다. 원래 대학 교재는 여러분 혹시 대학 교재 외국어 꼭 굳이 프랑스어가 아니더라도 영어나 다른 언어 대학 교재를 구입하시면 굉장히 설명이 잘 안 되어 있어요. 수업용 교재에 비해서 설명이 잘 안 되어 있거든요. 그것은 이제 왜냐하면 이제 수업 시간에 교수님이 이제 세세한 설명을 해주실 거라고 이제 전제를 하기 때문에 교재 자체는 설명이 좀 간략한 경향이 있거든요. 그래서 초보자가 대학 교재를 나는 좀 그 문학을 좀 외국어 문학을 좀 공부하고 싶다 그럴 때 이제 손댈 수 있는 게 대학 교재인데, 대학 교재는 그런 게 해설이 좀 간략하다는 거에 대해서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. 반면에 이 방송대 교재는 아주 해설이 아주 풍부하죠. 해설이 오히려 원문보다 더 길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이방인 부분인데, 이방인 부분은 수업 시간에 교수님이 또 워낙 자세하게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, 아주 이중으로 이렇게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그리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다 이제 비슷하고 마지막에 가면 그 이방인의 마지막 부분에 가면 이렇게 그 한글 번역이 전체적으로 번역이 이렇게 또 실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해설로도 이해 못하겠다. 그럴 때는 이렇게 번역 해당 부분을 찾으셔가지고 한글로 이게 번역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를 보시면 이렇게 또 이해가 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또 그 한글로 번역된 그 한글 번역문이 실려져 있습니다. 보통 그 영문학과나 그러니까 외국어를 전공하신 분들은 이런 공부 많이 하셨죠. 그러니까 어떤 그 교재를 읽어야 된다. 그러면 이제 그 교재 원서를 당연히 자기는 전공이니까 원서를 이제 읽으셔야겠고, 원서가 있어야겠고, 그 다음에 그거에 한글 번역본이 있으면 그 필수품이죠. 그거 꼭 구하셔서 같이 놓고 이제 공부를 하게 되죠. 왜냐하면 그 번역본이 있다는 거는 정말 그 외국어 공부하는 사람한테는 정말 그 구원의 손길이라고나 할까요? 그러니까 교수님의 강독과 같은 느낌이죠. 그 어떤 부분이 이해가 안 될 때는 해당 부분의 번역서에 해당 부분을 찾으면 아, 어떻게 번역이 되어 있고 어떤 의미구나. 그리고 구체적인 단어의 의미까지도 알 수 있으니까요. 그래서 그 번역본을 같이 두고 공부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 이 책은 이렇게 뒤에 한글 번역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같이 게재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뒷부분이 이제 그 부록으로 스탕달, 까뮈와 이 책이 까뮈와 위고 선독이라서 까뮈와 위고, 알베르 까뮈와 빅토르 위고의 작품들이 주로 실려져 있는데 마지막에 번역은, 부록에서는 스탕달, 당시에 또 유명한 작가였죠. 스탕달의 적과 흙이라는 작품의 일부가 또 게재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스탕달의 샤피트 윗들에서 8장이 게재되어 있네요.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이제 요 프랑스 원문이 있고요. 밑에 이제 해설이 이렇게 또 많이 해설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 스탕달의 적과 흙은 이제 교수님이 수업 시간에 다루지 않은 부분이라서 저 혼자 했거든요. 그래서 해설이 이렇게 많았지만 혼자 공부하기 참 힘들었습니다.
역시 마찬가지로 맨 뒤에는 이 전체 오리지널 프랑스어 원본에 대한 한글 번역이 이렇게 뒤에 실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이 저도 참고했습니다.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. 그래서 학생들이 뭘 어려워하는구나. 그래서 이런 것이 필요하다. 이런 거를 잘, 그런 걸 잘 알고 준비된 책이라는 느낌을 받습니다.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이 책을 했고 공부를 했고, 이제 중간고사, 기말고사, 또 이 책을 해서 이 책을 통해서 이 책을 이제 중간고사, 기말고사도 받고 또 이제 졸업한 다음에 또 이제 이렇게 반복해서 보고 있는데, 그냥 문학 작품을 독해하는 의미는 그런 것 같아요. 그 의미는 한번 보고 반복할 때마다 뭔가 새로운 점이 나타난다는 거. 그 문학 자체적으로, 문학 자체가 그렇잖아요. 한글 소설도 이렇게 한 번 볼 때와 두 번 볼 때가 또 다르고 느낌이 다르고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역시 프랑스어 소설도 이미 이해한 부분도 다시 보면 또 다르게 해석이 될 수도 있고 그런 점이 있고, 그 다음에 프랑스어 공부 차원에서도 이제 한번 볼 때마다 아, 내가 지난번에 놓쳤던 부분들을 다시 사전에서 한번 찾아보게 되고, 그래서 언어적인 차원에서도 좀 도움이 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문학으로 외국어를 좀 공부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특히나 영어가 아닌 언어가 한국에서 그 교재를 구하기가 참 힘들어요. 중국어, 일본어 정도? 만 이렇게 문학 작품에 대한 그 교재가 있고요. 다음으로 프랑스어, 독일어, 스페인어 이거는 참 한국에서 그 문학을 다루는 교재를 구하기가 참 어렵습니다. 잘 있지도 않고요. 그래서 이 책은 그런 프랑스어 문학 교재, 공부하는 프랑스어 문학을 좀 읽고 싶은 사람, 원문을 읽고 싶은 사람들에게 가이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몇 안 되는 그런 책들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예, 오늘은 이 책 한 권으로 마치겠습니다. 예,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